아주 재미나고 감동적이고 눈물에 겨운 스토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조에입니다. 오늘은 나노안나노 일 편인 꿈키움 아카데미에 이어서 이 편을 촬영하러 이렇게 촬영장에 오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어떤 분과 어떤 얘기를 할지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의 주제는 바로 그림책 만들기입니다. 제가 그림책은 또 처음 만들어 봐서 너무 떨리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기대가 되는데 저와 함께 그림책을 만들 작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뿅! 짠! <laughs> CJ DONORSCAMP 드림어게인 활동을 하시면서 활동의 일환으로 그림책 안녕 나의 더스티를 제작하신 우리 그림책 작가 김예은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나의 더스티 그림을 그린 그림책 작가 김예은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에 앞서서 현재 활동 중인 드림어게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속한 CJ DONORSCAMP 드림어게인은 만 이십사 세 미혼 한부모 청소년 부모들을 대상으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활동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한 부분인 그림책 그리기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노안나노에 출연해서 저와 같이 그림책을 만들고 싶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만든 그림책이 조금 더 다른 사람들한테도 알려졌으면 좋겠다라는 기회가 너무 좋았고, 또 특히나 조에님이 너무 유명하시잖아요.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아, 저 당장 하겠다고 해서 나왔어요. <laughs> 혹시 몰라서 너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실 것 같아서 당연히 그래서 제가 그린 그림책 이외에도 이제 함께 같이 그려준 그림책 작가님들 책을 잠깐 소개하고 싶어서 책을 가져왔는데요. 짜잔! 양이 많죠? <laughs> 우선 여러 권이 있는데 그중에 제 걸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일 위에다가 얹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여덟 권이 다 드림어게인 활동하시면서 한 작가님들 거.
네, 이제 각자 각자가 이제 자신의 주제를 가지고 자기 얘기들과 아니면 누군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들을 담아서 정말 열심히 몇 달간 만들어가지고 만-, 나온 작품들이에요. 그래서, 어, 너무 소중하게 그린 거라 또 이게 이 하드커버가 하필 또 몇 권 없어요.
음. 네.
이 하드커버는 진짜 정말 순수한 리미티드 한정판 이라서 여기서밖에 못 보시는데 이 책은, 하지만 저희 도너스 캠프 이제 인터넷 사이트에 가시면 영상책으로도 더빙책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이제 구경하러 오실 수 있어요.
여기서밖에 못 보는 건가요?
그림책을 만들고 또 좋은 기회가 닿아서 엄마의 꿈 전시회에도 참여하신 걸로 아는데 혹시 어떠셨나요?
맞아요. 이제 제 첫 작품이 소개가 된 거잖아요.
네.
그것도 이제 내 주변 지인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모르는 분들까지도 이제 소개가 되어서 진짜 많이 뜻깊고 좋았던 경험이어가지고
그러면 엄마의 꿈 그 전시회가 우리 예은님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그림책 작가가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고 또 내 이야기가 이렇게 멋지고 예쁜 책으로 <laughs> 나올지도 몰랐으니까 상상이 안 됐었던 거라서 그 기회를 통해서 뭔가 나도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럼 우리 김예은 작가님과 그림책을 만들러 갈 건데 혹시 만들기 전에 각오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일 중요한 각오가 있어요. 모든 것을 상상해서 편한 마음으로 진행하기. 그거 하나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화이팅! <laughs>
할 수 있겠지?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짠!
짠!
이제 그림책을 만들 준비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그림책 만들려고 여러 가지 소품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조에님과 저만의 첫 작품이 이 시간에 나오는 거예요. 네, 열심히 따라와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어려울까요?
걱, 걱정이 되긴 하는데 믿고 따라갈게요.
걱정이 되고. 아, 이제 저희가 그림책을 만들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림책의 주제를 정하는 일이에요.
네.
그게 제일 키포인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주제가 없으면 너무 중구난방적으로 돼버릴 수가 있으니까 주제를 정하는 게 가장 먼저의 일인데, 혹시 조에님은 가장 좋아하는 뭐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대상과 같은 영감이 떠오르는 주제가 있으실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라고 물어보셨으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저희 집에서 절 기다리고 있는 저희 강아지 깡깡인데요.
네. 음. 아, 강아지, 음, 강아지 펫이네.
혹시 얘도 네, 혹시 얘도 주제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주제는 무엇이든 될 수 있어요.
네.
내가 뭐 항상 들고 다니는 필통 속에 연필과 지우개도 될 수가 있고, 가장 가까운 우리 엄마 아니면 우리 아빠의 뭐 아빠의 일하고 온 양말이라든지 <laughs> 뭐 엄마의 물 젖은 앞치마라든지 뭐 별의별 개가 다 될 수 있거든요. 그럼 조에님의 주제는 깡깡이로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깡깡이. 알겠습니다.
하긴 반려동물 키우면 꼭 이제 듣고 싶었던 내용들이 몇 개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어, 난 이게 먹고 싶어. 아니면 나 어디가 아파. 아니면 나랑 같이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와 같은 그런 얘기들 중에 하나 제일 좋아하시는 멘트가 있다면 작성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짠!
짠!
저희 이렇게 그림책을 완성을 했습니다. 드디어! <laughs> 예은님부터 먼저 어떤 내용을 그리셨는지.
더스티의 외전편이랄까 정말 간단하게 한번 그려봤는데요.
음.
이제 더스티가 제일 처음 등장을 했을 때 산들바람을 타고 들어왔다가 마지막에는 또 산들바람을 타고 나가는 장면으로 끝이 나요. 이 더스티에게 이번에 만난 친구들은 어땠어? 그렇게 물어보는 질문이 있었고, 더스티는 참 좋았다, 설렜다. 그래서 나를 기다려줘서 또 만나러 와줘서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면서 웬디가 너와 함께라면 난 어딜 가도 좋아 라고 하는 걸로 좀 끝이 맺는 그런 또 그림책을 그려보았습니다.
음.
이제 저는 그래서 뭔가 더스티가 저희의 꿈과 같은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이제 모아지면서 좀 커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커진 친구들을 좀 옆에서 항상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바람과 같은 누군가가 항상 있다라는 걸 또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음.
혼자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혼자가 아니다 하는 말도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또 그리게 되었습니다.
음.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마-, 표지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좋아하시는 깡깡이 강아지 그려보셨는데 저 내용이 너무 궁금해요.
저 내용이
네, 아까 너무 그림을 잘 그리셔가지고 계속 보면서 아, 나는 책 하나 냈는데 <laughs> 내 그림은 뭐가 없네 이랬는데 그림을 너무 잘 그리셔서 한번 또 보여주시겠어요?
그렇게 그러지 마세요. 저는 저희 집 강아지 깡깡이에 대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요.
너무 예쁘죠?
아, 별거 없어요, 사실. 저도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짜잔.
짜잔.
저희, 제가 퇴근하고 집에 갔는데 깡깡이가 절 위해 케이크를 구워준 장면이에요. <laughs>
너무 좋다. 벌써 설렌다.
그래서 저는 너무 놀라서 어, 정말 감동이야 하는 장면? 그리고 같이 맛있게 케이크를 먹고, 근데 알고 보니까 그건 모든 것은 깡깡이 꿈이었다는 <laughs> 그런 <laughs> 동화책이었습니다.
음, 너무 달달하네요. <laughs>
깡깡이 꿈이기도 하지만 저희 꿈이기도 한 그런 내용이었어요.
네. 음, 맞죠.
<laughs> 이제 책상을 다 정리를 했고 마무리 질문 몇 가지 드릴게요.
너무 좋네요.
직접 만든 그림책을 아이랑 같이 보면 되게 뭔가 뜻깊을 것 같은데 아이 반응이 혹시 어땠나요?
음, 맞죠. 어, 일단은 아기가 좋아했던 것보다는 제가 더 먼저 설레발이 많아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있었는데 아기가 아직 그림책에 관해서는 정말 막 빨간색, 노란색 이런 확실하게 나온 그림책들을 먼저 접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제 거는 그냥 보고 엄마 최고 해주는 정도라 아직 딱 거기에서만 만족하고 있어요.
음. 애기가 어서 커가지고 어, 우리 엄마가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그림책을 만든 사람이었구나. <laughs> 아기랑 또 대화할 수 있는 주제가 또 생긴 거잖아요.
생긴, 맞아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영상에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어, 우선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또 즐거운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영상 제작하게 됐는데, 저희가 만든 그림책을 가지고 이번 십일월 이십칠일에 연극회가 있어요.
네.
근데 이 연극회를 또 이제 언택트 무대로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라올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이제 인사해야 될 때네요. <laughs>
아쉽지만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안녕.
안녕.